안녕하세요. 김순선 장구교실 장구 19강의입니다. 오늘 강의는 교본 전통산조장구 21페이지 7장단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마치 장단 타법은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9개의 장단을 수록한 교본으로 지금 강의하고 있습니다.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21페이지 네, 일곱 번째 장단 도움말 첫째 박과 셋째 박의 소리를 잘 연결하여 연습해 보세요. 되어 있습니다. 이 장단은 좁은 공간이나 또 소리에 예민하신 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조용하면서도 멋진 가락으로 심금을 울릴 수 있는 그런 일곱 번째 장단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그럼 구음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이, 궁, 둘, 궁덕, 기덩, 덩덕, 궁덕. 한 번 더 시, 헤이, 궁, 둘, 궁덕, 기덩, 덩덕, 궁덕. 자, 보겠습니다. 천천히. 헤이, 궁, 둘, 궁덕, 기덩, 덩덕, 궁덕. 한 번 더 시, 허, 궁, 둘, 궁덕, 기덩, 덩덕, 궁덕. 네. 그래서 좀 조용한 장단을 원하실 때는 궁, 둘, 궁덕 요 세 방만 가지고 해도 됩니다. 궁, 둘, 궁덕, 궁, 둘, 궁덕, 궁, 둘, 궁덕, 네 채마디에 궁, 둘, 셋 이렇게 장단을 치셔도 좋습니다. 네. 그럼 악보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의 궁, 둘, 궁덕, 기덩, 덩덕, 궁덕. 한 번 더 시의 궁, 둘, 궁덕, 기덩, 덩덕, 궁덕. 네. 그럼 한번 장단을 맞춰서 한번 연주를 해볼까요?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한번 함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허이 궁, 둘, 궁덕, 기덩, 덩덕, 궁덕, 궁, 둘, 덩, 덩덕, 궁, 둘, 기덩, 덩, 덩, 덕, 궁덕, 궁, 둘, 기덕, 기덩, 덩, 덕, 궁둘, 궁덕, 궁둘, 궁덕, 덩, 덩, 덕, 덩. 네. <laughs> 이렇게 다양한 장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수의 능력에 따라, 소리꾼의 수준에 따라서 관객을 장단으로 울리고 웃기는 장구 고수의 손맛은 그냥 생기는 게 아니라 오랜 세월이 그 품은 손끝에서 만들어지는 혼과 그 땀의 결정체가 아닌가. 그래서 우리의 전통이 이어가고 또 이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그럼 여덟 번째 장단 보시고 도움말 보겠습니다. 첫 박을 강박으로 쳐보세요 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네 마디 있습니다. 네 마디 1, 2, 3, 1, 2, 3, 1, 2, 3, 1, 2, 3. 그러면 1, 1이 적힌 데는 모두 다 강박입니다. 왜냐하면 세마치는 세 박으로 되어 있다 했잖아요. 근데 그 큰 세 박 안에 한 박 안에 세 박이 들어있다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세 박이 한 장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첫 박은 강박으로 치셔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한다? 하나, 둘, 셋, 둘, 궁, 둘, 궁덕, 궁, 둘, 셋. 네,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이제 크게, 그죠? 하나, 둘, 셋, 세게. 세게 친다 그 말입니다. 네. 그럼 구장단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장단 첫째 마디와 둘째 마디의 등의 음의 차이를 한번 들어보세요. 그래 되어 있습니다. 한 마디와 둘째 마디, 또 셋째 마디와 넷째 마디 사이. 그럼 구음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허이, 궁, 둘, 궁덕, 덩, 둘, 궁덕, 궁, 둘, 궁덕, 궁, 둘, 셋. 교본을 보고 하겠습니다. 제가 교본을 보면 좀 더 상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세마치. 아, 네. 전통 산조장구에서 아홉 번째 마지막 장단을 지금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마디의 궁과 둘째 마디의 등, 음 차이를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첫 박이기 때문에 강박으로 쳐라 그 말입니다. 궁이라고 해서 약하게 치는 것이 아니라 궁이라 할지라도 조금 세게를 쳐서 강을 나타내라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한번 고음을 다시 해볼까요? 시허 궁둘 궁덕 덩둘 궁덕 궁둘 궁덕 궁둘 세 되겠습니까? 네. 고부에는 지금 네 채마디가 없어요. 세 채마디까지 있는데 지금 새로 나온 교본에는 네 채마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없으신 분들은 하나 만드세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궁을 하나 만드시면 돼요. 궁, 둘, 셋. 네. 그렇게 만드셔서 하면 연습하기가 좀 더 쉽습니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의, 둘, 셋, 궁, 둘, 궁더. 기덩, 둘, 궁더. 궁, 둘, 궁더, 궁, 둘, 셋. 되겠습니까? 한 번 더 시호. 궁, 둘, 궁더. 기덩, 둘, 궁더. 궁, 둘, 궁더, 궁, 둘, 셋. 궁, 둘, 궁더, 기덩, 둘, 궁, 둘, 궁더, 궁, 둘, 셋. 그럼 한번 음악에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시허. 하나, 둘, 둘, 궁, 둘, 둘, 허, 궁, 둘, 덩, 둘, 궁, 둘, 궁, 한 번 더, 궁, 둘, 덩, 둘, 궁, 둘, 칠장단, 궁, 둘, 덩, 더, 궁, 둘, 덩, 팔장단, 둘, 덩, 덩, 더, 궁, 더, 궁, 둘, 구장단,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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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셋, 넷. <laughs> 네, 여러분 성급히 장단을 배우려기보다는 기본 장단에 충실하십시오. 장구는 학문입니다. 놀이 악기가 아닙니다. 당장 배울 수 있고 금방 익히 하루 종일 하루 10시간 익히면 되는 그런 게 아니랍니다. <laughs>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계단을 올라가듯 계단식 교육이라. 그래서 시간도 많이 걸리고 정말 내 혼을 담아서 연습할 때 이 아이가, 이 친구가 제 친구가 된답니다. <laughs> 전통 산조장구 4쪽에서 17쪽까지 기본 장단을 김순선 장구 강의 영상을 통해서 배우고 익히십시오. 특히 3쪽에 있는 장구보를 정확히 이해하시고 익혀서 기본 장단을 연습해 보십시오. 그런 후에 이제 장단에 들어가면 잘 기억이 안 되고 연습이 안 되면 앞 장단, 배운 장단을 다시 돌아가서 그 장단을 하나씩 가져와서 퍼즐을 끼우듯이 딱딱 맞춰보시면은 장단이 완성이 됩니다. <laughs> 네, 다음 20강의는 오늘까지 배운 세마치 장단을 장구 북반주집에서 여러분이 잘 아시는 민요로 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함께하는 지인들에게도 함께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